청해키위 농장 골드키위 수확하고 있습니다. 수확하다가 이렇게 좀 무른 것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먹는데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. 자, 키위 수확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키위는 이렇게 열려 있고요. 자, 이렇게 키위를 따고 따고 또 따고 이렇게 키 이렇게 땁니다. 자, 진짜 골드키인데요. 정말 잘 연그렀어요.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지금 오늘 수확하는 날입니다. 지금 엄청 많이 수확했고 계속 지금 오늘 수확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청해키위 농장 완전 키위 부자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